장 보고 나면 비닐 쓰레기 너무 많이 나오고 일회용 지포백 계속 사다 보면 돈이 너무 아깝다 생각 들더라고요. 이 지켜백 들이고 나선 비닐 사지 하나 지출도 줄이고 냉동실 속 플라스틱 용기도 많이 줄어들었어요. 식재료 보관 good! 사과는 뿜어내는 가스 때문에 여기 지켜백에 따로 지켜주고 있고요. 가족이 즐겨 먹는 간식도 눅눅하지 않게 보관하고요. 파는 이렇게 팡팡 치면 서로 떨어집니다. 시금치 무침, 숙주나물, 가지나물 간편하게 쪄서 맛있게 드세요. 아이 학원 간식 여기 담아 챙겨주고 남편 회사 간식도 여기에 싸주고 있어요. 젖은 수영복도 여기에 담아오면 깔끔. 여행 갈 땐 특히 고체비누 넣어갈 땐 전 개인적으로 너무 만족스럽더라고요. 지켜백은 무해한 친환경 용기에 무게도 가볍고 유리처럼 깨질 염려 없어요. 비닐 사용보다 경제적이어서 환경에도 좋고 뚜루마뚜루 사용 가능해서 정말 편리해요. 알뜰하고 살림 잘하는 지구지킴이 주부 지켜백으로 우리 같이 해요.